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이차전지 관련주에서 단단한 흐름을 좀 보이고 있는 코스모 신소재에 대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모 신소재는 이 백이십일 선에, 이 백이십일 선의 저항이 잡히면서 현재 이렇게 박스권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저점이 낮아지며 조금 불안한 흐름을 잠깐 보였지만 이백사십일 선의 지지를 받은 뒤 삼 거래일 아주 큰 시세가 이렇게 나오면서 주가는 다시 이렇게 횡보가 좀 이어지고 있어요. 코스모 신소재는 예전부터 시장에서 엠엘씨씨 관련주로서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던 종목이었어요. 이후 이차전지 관련주로도까지 엮이면서 코스모 신소재의 주가는 가파른 상승이 이어졌는데 이십삼 년 일월에 이 오만 원 부근이던, 이 오만 원 부근이던 주가는 단기간에 삼 개월 만에 십구만 원까지 거의 세 배가 가까이 상승을 보였습니다. 이후 십오만 원의 지지를 형성하면서 십칠만 오천 원에서 매물을 만든 뒤 유월 구일에 다시 한번 이렇게 장대 양봉이 이어지며 최고점인 이십삼만 구천오백사십이 원까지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하지만 다음날 바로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오며 이 매도 물량이 좀 크게 이어졌어요. 예전 매물대를 만들며 횡보할 때 이 저항 구간인 십팔만 오천 원이 지지 구간으로 변하면서 조정이 나왔지만 지지를 잘 만들며 육십일 선을 단단히 버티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후 좀 시장이 크게 무너지면서 칠월 이십육일 육십일 선을 버티며 마-, 마감한 주가는 다음날 큰 폭의 이탈이 나온 뒤 하락을 보였어요. 하락 이후 주가 현재 이 십사만 원에서 십칠만 오천 원 이 부근 박스권을 형성하며 등락률을 반복하다가 십일월 일일 이 십사만 원이 이탈이 나오며 조금 불안한 흐름을 보였지만 빠르게 반등하며 현재 십오만 천삼백 원에 주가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차전지와 이 리튬 관련주들이 최근에 바닥을 찍은 뒤에 소폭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국내 시장의 하락으로 인해 금융당국이 십일월 육일부터 공매도를 전면 금지했죠. 내년 유월 이십팔일까지 공매도가 금지됐는데요. 이에 따라 이 코스피와 코스닥, 이 코넥스 등 전 종목에 대해서 신규 공매도가 거래가 막혀요. 예전 코로나로 인해서 큰 하락을 보였을 당시에도 공매도를, 공매도를 전면 금지했었습니다. 이후 양 지수는 아주 큰 폭의 상승을 보이면서 대시세 장세가 나왔어요. 이번 역시 현재 굉장히 긍정적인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전부터 코스모 신소재는 제가 이십사만 원 부근에서 지속적으로 좀 매수를 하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다른 종목들은 큰 폭의 하락을 보였지만 코스모 신소재는 이차전지 관련주로서 이렇게 단단한 지지를 만들면서 가는 종목이었던 만큼 이차전지가 다시 큰 시세가 나온다면 코스모 신소재는 가장 큰 수혜가 예상되는 종목이에요. 많은 분들이 앞으로 이 주가의 방향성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이 코스모 신소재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랑 매수 타점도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천 퍼센트 수익 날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이 종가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이 종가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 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매매 검색식은 세 시 십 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구독이라고, 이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코스모 신소재는 물을 이용해 만든 이 엠엘씨씨 필름, 이 엠엘씨씨 필름을 세계 최초로 개발한 기업이에요. 친환경성과 고성능을 동시에 확보한 이 이형 필름의 개발은 코스모 신소재가 처음인데요. 기술력이 있는 기업은 주가가 당연히 상승하기 마련이죠. 코스모 신소재는 이 엠엘씨씨용 이형 필름으로 시장에서 좀 지속적으로 주목을 받았는데, 이 엠엘씨씨는 전자회로의 전류가 안정적으로 흐르게 하는 이 필수 부품입니다. 전자산업의 쌀이라고도 불려요. 대한민국 사람은 쌀이 없으면 못 살잖아요. 그만큼 중요한 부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또 일반적으로 최신형 휴대폰의 한 대에는 약 천 개, 한 천 개 정도의 엠엘씨씨가 탑재되어 있고, 자율주행이나 전기차에는 최소 만 오천 개, 거기서 이만 개까지, 이 이만 개 이상의 엠엘씨씨가 필요합니다. 그만큼 없어서는 안 되는 정말 중요한 부품이에요. 이 엠엘씨씨의 생산량의 구십 퍼센트를 이 코스모 신소재는 삼성전기에 납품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대기업이다 보니까 이 매출에 대한 리스크도 없는 상황이죠. 또 코스모 신소재 하면 이 엠엘씨씨 외에 최근에 부각되고 있는 양극재 부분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국내 다른 양극재 기업들과 좀 비교해서 다른 부분은 이천칠 년 중반에 이 엔씨엠 양극재 생산을 시작했다는 점에서 출발은 전혀 다르지 않는데요. 하지만 이후 소형 배터리용 양극재로 좀 확장을 시도하면서 방향을 많이 돌렸어요. 그때 당시에 전기차 배터리용 양극재는 시장성이 굉장히 낮았습니다. 전기차를 그때는 거의 타지 않았죠. 다 내연 기관차만 이제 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히려 피처폰이나 이 노트북에, 이 노트북에 들어가는 양극재의 수요가 훨씬 더 컸습니다. 이에 코스모 신소재는 이천십구 년까지는 소형 배터리용 양극재, 이 리튬 코발트 산화물을 만들며 팔십억 원 정도의 이 영업이익을 내왔던 기업이었어요. 하지만 이제 전기차 시장의 확대에 따라서 코스모 신소재도 이천십구 년에 에너지 저장 장치, 이 이에스에스 등에 주로 쓰이는 중대형 배터리용 엔씨엠 오이삼을 생산하기 시작하면서 삼성 에스디아이 등에 납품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엔 약 천오백억 원을 들여서 이 오만 톤 규모의 엔씨엠 양극재 생산시설을 좀 증설했는데 올해 말이나 내년 상반기에 완공이 예정돼 있어요. 완공이 되면 기존 생산 능력에 더해서 연산 칠만 톤, 칠만 톤의 생산 능력을 갖추게 되는 만큼 앞으로 코스모 신소재의 기업성은 지금보다 훨씬 더 좋아질 거예요. 현재 하이니켈 양극재의 경우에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는 상황이 좀 계속되다 보니까 사업 노하우를 지닌 코스모 신소재를 이 업계에서는 원하고 있습니다. 이 삼성 에스디아이나 에스케이온 등 코스모 신소재의 이 엔씨엠 공동개발 증설을 독려 중이다 보니 이 코스모 신소재도 추가 증설과 함께 미국 진출까지도 검토 중에 있어요. 코스모 신소재의 이점은 또 있는데요. 바로 이 모회사인 코스모 화학이 황산 코발트를 만들고 폐배터리, 이 폐배터리 사업과 재활용 사업까지 진행 중이라는 겁니다. 이로 인해 코스모 신소재는 양극재 원료, 전구체, 양극재 value chain 대부분을 확보하고 있어요. 코스모 신소재는 기업 전체 매출이 육십일 퍼센트가 양극재 매출입니다. 그만큼 양극재 기업에서는 국내에서 선두에 올라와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코스모 신소재는 이번 오월에 엠에스시아이 지수에 편입했습니다. 십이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글로벌 주가지수 산출업체 엠에스시아이는 오월 정기 리뷰에서 한국 지수에 코스모 신소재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케이티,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 네 종목을 새롭게 편입한다고 발표를 했는데 롯데쇼핑, 에스원, 제일기획, 에스디 바이오 센서는 이 엠에스씨아이 지수에서 제외됐어요. 엠에스씨아이는 이 전체 시가총액과 유동 시가총액을 기준으로 지수 편입 종목을 선정하는데요. 지수에 편입이 되면 지수를 추종하는 글로벌 패시브 자금이 유입되는 만큼 앞으로의 주가가 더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최근 증권업계에 따르면 이 코스모 신소재의 평균 목표가는 십팔만 삼천칠백오십 원에서 이십이만 육천사백 원으로 이십삼 점 이일 퍼센트나 뛰었습니다. 엘지화학과 양극재 공급 계약을 체결하는 등 이 성장세가 기대가 된다는 분석인데요. 엘지화학과의 계약으로 이 전기차용 하이니켈 팔 시리즈 양극재를 생산하면서 기술력 향상과 고객 다 변화가 동시에 진행이 되고 있다면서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예상 영업이익 연평균 성장률은 백이십육 퍼센트로 양극재 기업 중 성장폭이 가장 클 것이라고 진단했어요. 앞서 코스모 신소재는 엘지화학과 내년 사월까지 삼천삼백팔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계약 금액은 최근 매출액 대비 육십팔 점 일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코스모 신소재가 엘지화학에 공급하는 제품은 니켈 함량 팔십 퍼센트 이상의 양극재인 것으로 전해졌는데, 코스모 신소재가 니켈 함량 팔십 퍼센트 이상 이 하이니켈 양극재를 엘지화학에 공급하는 것은 이 처음이에요. 공급 물량은 이 오천에서 육천 톤 규모로 알려져 있는데, 이번 공급을 시작으로 코스모 신소재가 엘지화학에 공급하는 물량은 더욱 확대될 전망입니다. 업계에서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공급 규모가 최대 이 사만 톤에 달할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는데요. 향후 시장 환경과 메탈 가격 변동에 따라 차이가 좀 있을 수 있지만 현재 시세를 기준으로 약 이조 오천억 원에 이르는 규모예요. 그만큼 이 신규 고객사 물량으로 생산성 향상과 증설 여부에 따라 매년 물량 증가가 예상돼서 향후 계약 규모는 더 커질 수 있는 거죠. 현재 코스모 신소재가 울산 공장에서 이 차 전지용 양극재 핵심 원료인 이 전구체 시제품 생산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가동을 시작한 공장은 이 경쟁사와 차별화된 균일한 입자 형상과 크기 제어 기술을 기반으로요, 이 전구체를 양산할 계획인데 하이니켈, 이 코발트 프리 등 다양한 양극재에 필요한 이 전구체가, 이 전구체가 생산이 됩니다. 현재 생산 능력은 연간 이천사백 톤, 이천사백 톤으로 향후 코스모 신소재가 양극재를 제조하는 데 쓰일 이 전구체 물량의 삼십 퍼센트까지 이 내재화한다는 구상이에요. 전구체의 경우 대부분이 이제 중국으로부터 수입에 의존해 왔지만 코스모 신소재는 이 전구체 내재화를 통해서 중국의 의존도를 좀 낮추게 됐고요. 또한 동시에 이 모회사인 코스모화학에서 원료를, 원료를 직접 공급받아서 원가 경쟁력도 확보하게 됐어요. 이번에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수주에 대응하기 위해 당초 내년 상반기로 예정됐던 증설 일정을 올해 십이월로 앞당기기로 했는데요. 전기차 판매 둔화로 이차전지 업계가 신규 투자 결정을 좀 연기하고 보류하거나 투자 금액을 좀 축소하는 가운데 이는 굉장히 상반된 행보죠. 이렇게 되면 매출 발생도 당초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서 올해 십이월로 십이월로 앞당기게 됩니다. 업계에서는 코스모 신소재가 내년에만 일조 원이 넘는 매출을 기록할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만큼 현재 다른 양극재 기업들과는 다른 기술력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또한 현재 코스모 그룹은 코스모 화학의 폐배터리 리사이클링을 통해 핵심 소재 생산과 코스모 신소재 이 전구체 및 양극활 물질 생산으로 그룹 내 수익 계열화 역시 완성돼서 경쟁력 강화는 물론 사업 성장과 수익성 확대가 될 것으로 좀 기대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코스모 그룹에서 이 로봇 산업, 이 로봇 산업 투자를 본격화하면서 신사업 확대의 속도도 내고 있는데요. 이 엑소 아틀레트를 코스모 이 로보틱스로 회사명을 변경하고 향후 이 미래사업, 이 미래사업을 위한 그룹 내 핵심 회사로 성장시키기 위한 전략을 좀 수립하고 있습니다. 절차를 통해서 이 코스닥, 이 코스닥에 이 기술특례 상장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코스모 그룹은 이제 이차전지 외에도 이 로봇까지 계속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 수급을 보면 이 외국인과 기관, 이 금투 쪽에서 매수세가 지속 유입되고 있는데요. 오랫동안 큰 폭의 매도를 진행하던 연기금은 최근 들어서 다시 매수를 이어가고 있어요. 금융투자는 이 사월 이십일부터 물량을 본격적으로 매집을 하면서요. 십이월 현재까지 지속적으로 이렇게 매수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팔 개월 동안이에요. 팔 개월 동안 큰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만큼 현재 주가가 고점이 아니라는 겁니다. 현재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십삼 점 팔칠 퍼센트인데요. 외국인은 오월에 비중을 칠 퍼센트 이하까지 축소했었어요. 하지만 조금씩 매수를 이어가며 현재는 가장 많은 물량이 십사 퍼센트대 부근까지 비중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외국인들의 입장에서도 이차전지 관련들 중에서 아주 좋은 기업이라고 보고 있는 거죠. 다른 종목들의 큰 매도세가 이어졌던 만큼 완벽한 차별화된 수급을 볼 수 있어요. 이 오비브이 지표를 보면 지표는 이렇게 고점을 찍고 소폭 하락을 보이기는 했지만 지속적으로 이렇게 우상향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전 아래 꼬리를 달고 주가가 올라올 당시 이때요. 이때 매수 주체가 외국인들이에요. 외국인들이 매수를 이어갔습니다. 주가를 추가적으로 이렇게 하락시키지 않겠다는 의지가 차트에서도 좀 나타나고 있는 거죠. 현재 이 육십일선과 이 백이십일선을 좀 이탈하면서 주가는 횡보가 이어지고 있어요. 장기적인 슈팅이 나올 수도 있는 자리라는 거죠. 현재 미국 금리 인상 종료 기대감과 이 국채금리 하락이 이어지고 있고요. 현재 국내 시장은 이 공매도 금지까지 나온 상황이다 보니까 다시 한번 이 대시세 장이 나올 가능성이 많은 상황이에요. 투자자분들은 최근에 이렇게 좀 횡보가 나오다 보니까 현 상황에서 어디까지 뭐 관망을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은 어디인지, 뭐 목표가는 얼마인지 좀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매수 타점이랑 이 매도 타점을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이 코스모 신소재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이 무료로, 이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토대로 하나하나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이 차트 분석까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코스모 신소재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과 이 추가 매수 타점, 목표가랑 이 손절가가 있고요. 이 국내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이 방향성까지 이 방향성까지 정리해 놨습니다. 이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스무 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들과 이 보유자, 이 주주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 타점이랑 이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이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코스모 신소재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칠월 이 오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구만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칠월에 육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팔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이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육만 구백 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다섯 배, 열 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열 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열 개, 스무 개, 삼십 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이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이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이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삼 주에서 길면 일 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열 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이백이 퍼센트, 백삼십팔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